자, 그다음은 이제 채용관리의 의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적자원관리는 이 채용을 출발점으로 하고 퇴직을 종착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인적자원관리의 이제 출발점인 채용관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채용 문제에 대해서 신중히 검토할 필요가 있겠지요. 이 인적자원관리는 사람을 이제 채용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이 채용관리는 인적자원관리의 성패를 좌우하는 이제 중요한 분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오늘날 기업 가치 이제 상당 부분은 이 유형자산보다는 지식기반 경제라든가 이 비즈니스 같은 무형자산에서 생성되므로 이 인적자원이야말로 가치 창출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조직의 경쟁력은 구성원들의 역량에 따라서 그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경영자들은 이 우수인재의 채용과 활용을 이 주요 과제로 실천하여야 합니다. 이 채용관리라는 것은 인적자원 계획에 의해서 밝혀진 기업이 필요로 하는 양질의 인적자원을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원수만큼 조달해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시기에 노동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모집, 선발, 배치하는 체계적인 활동을 말합니다. 이 채용이 잘못되면 그 이후에 이제 인사 활동을 아무리 잘해도 모두 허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대부분의 회사들은 이 구성원들의 모집과 선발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채용관리 이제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채용이 왜 중요한가 하는 것인데요. 이 채용관리는 종업원과 기업 모두에게 매우 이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이제는 고용 없는 성장이라든가 청년 실업 등과 같은 부분이 큰 문제로 인식되고 있듯이 이 채용 활동은 이 기업의 이제 어떤 사회적 책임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채용이 왜 중요한가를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 그 다음에 이제 사회에 미치는 영향, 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은요, 이 합리적인 채용 관리는 개인에게 어떤 이제 능력 발휘 기회를 부여하고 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조직의 성과를 높여주기 때문에 이 개인이나 조직에 있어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회사에 인력 채용이 없다고 하면은 이 근로자들은, 이제 종업원들이죠, 일자리가 없고, 그러면 이제 가족을 먹여 살릴 수도 없고 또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도 없는 것이겠지요. 두 번째는 이제 사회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 기업의 인력 채용은 고용의 창출이고 또 자발적으로 이제 장애인 고용이라든가 남녀 평등 고용 등을 실천한다고 하면은 사회 정의 실현에도 보탬이 될 것입니다. 회사가 무엇을 이제 채용 기준으로 이제 삼느냐에 따라서 우리 사회에 토익 열풍이라든가 한문 열풍이 불기도 하고 또는 이제 성형수술이 유행하기도 하는 것이죠. 특히 이제 대기업의 이제 채용 전략은 대학 교육뿐만이 아니라 취업 예비생들의 어떤 가치관과 생활 방식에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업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기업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채용은